안녕하세요. 키워드로 골라듣는 직무 콕 강의 오 분 방송장비 구매 강의를 맡은 임미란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물품구매 계약 업무 중 많이 궁금해하는 주제를 선정하여 계약 절차 및 유의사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학교 내 방송장비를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과 추진할 수 있는 계약 방법을 알아보고 계약 업무 추진 시 도움이 되고자 편성하였습니다. 자, 그럼 방송실의 방송장비를 구매해 볼까요? 먼저 구매가 필요한 방송장비에 대하여 구매 목록을 작성하였습니다. 구매 목록은 각 기관의 구매 요구 품목, 사양에 따라 상이하니 본 내용은 예시로 참고해 주세요. 구매 물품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내역을 보니 조달 구매 물품과 기타 물품으로 나누어 품목이 각각 산출되어 있고, 조달 구매 물품에는 각 품명마다 조달 물품 식별번호가 함께 표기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자 단가와 다수공급자 계약이라는 표기도 되어 있네요. 조달 물품 중 구내방송장치 옆에 표기된 중기간 경쟁 제품이라는 단어도 보이시나요? 구매 목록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방송장비를 구매할 때에는 이렇게 고려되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에 대해 알아볼까요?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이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중소기업자가 직접 생산 제공하는 제품으로 판로 확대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제품을 지정, 고시한 것으로 중소기업자만을 대상으로 계약을 체결하여야 하는 물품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지정 고시하는 제품은 중소벤처기업부 홈페이지나 공공구매 종합정보사이트, 법령정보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구내 방송장치도 중기간 경쟁 제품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을 추정가격 일천만 원 이상 구매할 때는 직접 생산 여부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직접 생산 여부는 공공구매 종합정보사이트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으며 세부 품명과 유효기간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어서 물품을 제조 구매하는 경우 꼭 챙겨야 하는 인지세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주처의 수요 규격에 따라 제작하여 구매하는 물품 계약의 경우 과세 문서로서 인지세법에 따라 계약금액 일천만 원 초과부터 인지세를 납부받아야 합니다. 또한 일 회 물품 구매 총액이 추정가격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서울특별시교육청 계약 업무 처리 지침에 따라 물품 용역 통합선정위원회를 개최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물품 용역 통합선정위원회에서는 계약 내용에 따라 물품의 규격 선정, 경쟁 대상 업체 선정, 제품 또는 업체를 선정합니다. 이제까지 방송장비 구매를 위해 유의할 사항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 방송장비 구매를 위한 계약 방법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우선적으로 나라장터에 단가 계약된 물품이 있는 경우 조달사업법에 따라 나라장터 쇼핑몰에서 우선 구매하여야 합니다. 이 경우 삼자 단가 계약 품목과 다수공급자 계약 품목이 있으며 삼자 단가 계약 품목은 구매 금액에 제한 없이 주문서 작성을 통하여 구매 요청하면 됩니다. 다수공급자 계약 물품의 경우에는 구매 금액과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 여부에 따라 구매 방법에 차이가 있습니다. 다수공급자 계약 물품이면서 중기간 경쟁 제품이 일억 원 이상, 중기간 경쟁 제품이 아닌 물품이 오천만 원 이상인 물품을 구매할 경우 다섯 개 이상의 업체를 대상으로 다수공급자 이 단계 경쟁을 통하여 구매 요청하여야 합니다. 나라장터 쇼핑몰에 없는 물품의 경우 지방계약 법령을 적용하여 계약 상대자를 결정하여야 하며 추정 가격에 따라 일 인 견적 수의, 이 인 이상 견적 제출 수의, 입찰을 실시하여 물품을 구매합니다. 이상 방송장비를 구매하는 데 있어 유의해야 할 사항과 계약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방송장비 중에서도 중소기업자 간 경쟁 제품인 구내 방송장치 구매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장비 구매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